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당겨봐.
여기가 트롤 마을이다.
사랑의 기둥? 넌 이미 죽어있대.
통행료를 내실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이구야. 다리우스를 골랐다고 지금? 트런들인데 다리우스를 고르겠다는 건 대가리가 깨지고 싶다라는 걸로 해석해도 되는 거지?
대장이 아니라고. 왕이야, 왕!
밑쪽으로 가서 뒤로 원래 이제 도망 못 가게가 아니라 뒤쪽부터 공략해주면 자기 솔킬을 딸 수 있거든. 이 친구도 그걸 알기 때문에 각을 안 주려고 하는 거야.
이제 트롤은 트롤 왕인 내가 심판한다.
이거 꿀팁이긴 한데 이렇게 뒤쪽으로 상대 챔피언 뒤에서 이제 맞대일 하면은 상대 킬을 쉽게 딸 수가 있어. 자, 이렇게
퍼스트 블러드.
수고연
이래봬도 개.
꿀팁 방출 잊지 마세요.
자, 나를 즐겁게 해봐.
미니언을 먼저 밀고 킬을 해볼까? 자, 맞대를 해서 이기겠네. 자, 뒤쪽을 먼저 가서
대적할 수 없는 이 힘.
저 친구 이제 passive 5stack 생각하고 아마 이 스킬이 쿨이었나봐요.
뭉개주지.
타이밍 잘 찔렀죠? 그리고 이쪽에서 이제 위치가 여기 있으면은 기둥 여기 잘 맞추면은 킬각이니까 얘는 타워 맞으니까 가지 말고 미니언만 깔끔하게 밀고
기분만 참 좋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정글로 뛰어갑니다. 보통 두꺼비나 이제 바에게 살아있겠지? 응? 그치?
배가 출출한 밤인데.
니건 내꺼, 내건 내꺼. 이제 여기서 집에 가되.
<laughs>
AD가 맞네? 민신 가면 되겠다.
와와, 열 좀 받으셨나 보군.
AD 4개. 거짓말 all AD. 자, top 노플이라 해주고 여기 있으면 알아서 낚을 것 같은데? 얘 아주 잘 왔어. 상대 몰라.
이건 조금 많이 아플 거다.
궁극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접시 맛있는 녀석이 올라오면 좋겠다.
아이고, 여기 왜 이렇게 안 찍히니? 귀찮게. 상대 유차 뺐어요. 게이드.
분노는 아직
땅굴을 파는 정글을 보니까 이 친구는 올바른 정글러.
빙하기에
보통 내가 미쳤다고 할 거야. 하지만 이건 미친 게 아니야. 이건 검증된 보약이야. 그것은 크라켄 트런들이라고. 아주 좋은 보약이지. 아, 근데 진짜 좋아. <laughs> 진짜 좋아. 농담 아니야. 진짜 뿅가 죽어요. 뿅가 죽어. 자, 다리우스가 점멸은 쿨이고 유차는 이제 쿨인지는 뭐, 유차도 썼지.
심판한다.
점멸을 좀 아슬아슬하게 돌 거야. 응? 그러면 먼저 W로 접근하고 평타 Q를 한 다음에 그때 기둥을 쓰더라도 늦지 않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별로 좋지 않은 소리.
이래봬도 계획성 있는 트롤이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좋은 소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는 기둥이 애매하니까 적정글 카정하러 가야겠다. 저 형 왜 이렇게 쫄았어?
진다. 길을 비켜라.
블루 없고 비에고 아래쪽이고, 그러면 또 top push하고 나서 또 적블루에 있는 두꺼비를 맛있게 먹습니다. 이거 자꾸 먹다 보면은 상대 정글 레벨 못하는 그런 상황을 발견할 수가 있어요.
프렐요드
트런들은 라인을 밀고 나면 뭐 할 게 없거든. 그러면은 적정글 이렇게 털어서 먹는 게 제일 좋아. 대신 너무 깊게 와가지고 망하면 안 되니까 신중하게. 이것도 꿀팁 중 하나예요, 꿀팁. 이렇게 하면 게임 이기기 쉽다는 거야. 안녕 다리우스.
여기가 트롤 마을이다.
적이 학살
먼저 그랩 쓰면 네가 지는 거지? 잡았다.
먼지나도록 두들겨 패주지.
수고염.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다리우스 유저들 트런들 상대로 먼저 그랩을 쓰면 지는 겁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절대로 그랩을 쓰면 안 돼요. 오케이?
더블 킬.
트런들이 때리려고 할 때 그때 그랩을 쓰고 평타 WQ로 도망가는 거예요.
통행료를 내실까? 아니, 내 왕국의 발레들이야.
이어서 보시는 분 중에서 속이 좀 후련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 라간스 기둥? 아직 뭐 크라켄도 안 뽑혔는데 뭔 보약이에요. 뽑히고 나서 보약이라고 해야지.
와와, 열자고?
마나 관리 안 되면 어떻게 하냐고요? 마나 관리할 때까지 트런들 연습하면 돼요. 오케이.
거울 좀 보고 말하실까?
제압되었습니다.
어이구, 여기 나 부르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기둥 튕구고.
내 접시에 맛있는 녀석이 올라오면 좋겠어.
깨시게.
어떻게 하지? <laughs> 그래피컬 모션 보신 분?
죽고 싶을 만큼 해주겠어.
자, 기둥 쿨이죠? 아, 기둥이란다. 당기기 쿨이죠? 저 당기기가 트런들 그 기둥보다 쿨이 더 길어요. 한 6초 정도?
이런, 내가 또 뭘 깨뜨렸어?
그러니까 상대가 나왔을 때 기회 잘 노리고 킬각을 재주셔야 됩니다. 5초, 4초, 3초, 2초, 1초. 저 친구 이제 E skill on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킬각을 재기 어려우니까 지금 타이밍을 넘어가고 트런들 할 때 제일 중요한 건 이런 겁니다. 오케이?
시간이다.
자, 그리고 또 정글을 털어주고. 제가 트런들 할 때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했죠.
여기가 트롤 마을이다.
이렇게 정글을 잘 털어주면 상대 정글의 leveling이 늦어집니다.
트롤 대전이 아니라고. 왕이야, 왕!
아, 가지마. <laughs> 나 아직 집에 안 갔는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형 갔어?
이제 트롤은 트롤 왕 내가 심판한다.
아이고, 정비하러 갔구나. 그러면은 포브를 내가 먹을게. 타워 살살 녹는다. 오, 타워 살살 녹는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뭉개주지.
이게 미쳤나? 왜 그래? 응?
이래봬도 계획성 있는 트롤이라고.
왜 까부는 거야? 망각 가야지. 망각 간 다음에 스테락을 올리든지 할게요. 체력 비례 데미지가 많으니까.
프렐요드 내 거다.
크라켄 관련돼 발렸다고? 그거는 제가 문제가 아닌 것 같습니다.
기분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고? 뭐고? 장난아?
라스리안 온디.
유미야 뒤지고 싶니? 응? 나 트롤 왕이야. 생각 잘해야지.
흔들리지 말아요.
트롤 전쟁이 시작된다.
저한테 왜 그러세요?
빙하기에 접어들 시간이다.
다리우스야, 너를 죽이러 내가 왔단다.
내가 출출한 밤인데.
기둥? 도망가지마. 맞서 싸워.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망가지마. 응? 가자. 미드 통수치기 딱 좋은 날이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그냥 이거 진 잡는 게 거의 나을 듯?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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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아군이 당했습니다.
에이즈. 더 블루 있을 것 같은데. 야, 놔줘라. 그치, 상도덕이 뭔지 아네.
집중하세요.
오호. 다 먹어.
꽁꽁 얼려드리지.
다 먹어.
내 왕국에 발을 들여.
라간스 기록 뽑기. 내가 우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발이 멘탈 나갔는데?
비 오는 날 먼지 나도록 두들겨 패주지.
마나 조절하냐고요? 마나 조절하는 방법은 상대 정글 블루 먹으면서 조절합니다. 아시겠어요? 마나 조절은 상대 정글 블루 먹어서 조절하면 됩니다.
학살 중입니다.
트롤 전쟁이 시작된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당겨봐.
여기가 트롤 마을이다.
사랑의 기둥? 넌 이미 죽어있대.
통행료를 내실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이구야. 나 돈이 왜 이렇게 많냐? 근데 우리 바론이거든요.
집중하세요.
라스리안 온리.
모를 것 같은데?
평화가 함께하시길.
아나?
와와, 열 좀 받으셨나 보군.
흔들리지 말아요.
아이고. 애들아,
평화가 함께하시길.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좀 봐주면 안 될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빠져야 되는데? 아, 나 돈이 너무 많다. 에레이.
적 더블 킬.
응? 귀요미 이거 들어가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바론이 개바였어. 누가 바론 치자고 한 거냐 이거? 어? 바론 치자고 한 사람 원래 대가리 딱대. 누구야? 바론 같은 거 치지 마.
내가 못생겼다고? 거울 좀 보고 말하실까?
잘 되고 있네. 왜 바론 치지?
평화가 함께하시길.
형 간다.
내 왕국의 발을 들이야?
중무 떴거든? 먹고.
가엔나 키리비.
님 별로 안 무섭다.
처치했습니다.
나 붙어볼까? 나 중무거든요?
제압되었습니다.
안 죽어. 중무 트런들이야.
흔들리지 말아요.
이 넘치는 딜을 또 버텨버립니다. 미쳐버렸죠?
집중하세요.
상대들도 엄청 당황했을걸? 이 새끼 왜 안 죽냐? <laughs> 블루 정글 털었네.
이제 트롤은 트롤 왕인 내가 심판한다.
<laughs> 그게 바로 인생의 묘미지. 채팅창 15분이 12분이 아니라 한 12초? 에서 15초? 상대 미드는 블루 먹은 적이 없다. 전부 다 내가 먹었거든.
이래봬도 계획성 있는 트롤이라고.
24분 때까지 전부 다 용, 아, 드래곤 내 거, 블루 내 거.
흔들리지 말아요.
적을 처치.
오우.
집중하세요.
그라가스 매섭고.
평화가 함께하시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비에고 욕하겠는데? 우리 탑솔 미쳤다고?
가엔나 키리비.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라간스 기둥.
집중하세요.
이러면은 그라가스 Q하고 조좀 편하거든.
프레이온드.
이드 Q하고.
흔들리지 말아요.
그런데 이게 좋지? 짤짤이 안 해.
사 엘라 사 티리비.
자, 가볼까?
평화가 함께하시길.
어이구, 어디까지 가냐?
흔들리지 마라.
사이즈입니다.
비에고니.
라스리안 온.
아, 왜 이렇게 피하고 싶냐, 이거.
집중하시.
<laughs> 서렌인데? 애들 포기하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애들아, 미안해. 내가 상대잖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시 다 잘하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라스리안 온리.
<laughs> 리신 내가 죽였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리신 내가 죽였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게임 재밌게 이겼네. 끝. 뭐야? 채팅창 왜 이렇게 조용한 거야? 어? 너네들 거의 다 마스터 되는 친구들이잖아. 어? 아, 2차 컨텐츠 없네. 까비언. 딜량 잘 가했네. 나쁘지 않고. 어우. 아, 근데 치속 토렌트 진짜 괜찮은 것 같단 말이지. 이거 뜨면은 이제, 어? 트알이 무조건 이거 한다. 크라켄 가는 거. <laughs> 끝.